สวัสดีทุกคนนะคะ 네, 11강이에요. 11강에서는 요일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네, 바로 학습 포인트 보도록 할게요. 내일은 무슨 요일이에요? 이번 금요일에 태국 요리를 배우러 갈 거예요 와 같은 시간 부사구와 미래 시제를 이용한 표현들에 대해서 배워볼 거고요. 그리고 요일이라고 나와 있죠. 월요일에서 일요일까지를 태국어로 어떻게 표현하는지도 공부해 볼게요. 그리고 미래 조동사 จะ에 대해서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어휘예요. 내일이라고 나와 있죠. 내일은 태국어로 พรุ่งนี้ พรุ่งนี้ 하고 발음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자, 다음 단어부터 끝까지는 요일에 관련된 단어들이죠. 자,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어떻게 읽는지 발음 한번 같이 해볼게요. 자, 월요일이에요. 월요일은 วันจันทร์, วันจันทร์이라고 발음하고요. 여기 나와 있는 ทอทหาร과 러르어는 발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วันจันทร์ 하고 발음해요. 자, 다음은 화요일인데요. 화요일은 วันอังคาร วันอังคาร 하고 발음해요. 자, 수요일은 วันพุธ วันพุธ 하고 발음하고요. 목요일은 วันพฤหัส 또는 วันพฤหัสบดี라고 해요. 자, 두 가지 표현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첫 번째 วันพฤหัส, 두 번째는 วันพฤหัสบดี라고 해요. 자, 다음은 금요일이에요. 금요일은 태국어로 วันศุกร์, วันศุกร์이라고 합니다. 자, 다음 단어는 토요일인데요. 토요일은 วันเสาร์, วันเสาร์라고 해요. 자, 다음 단어는 일요일이죠. 일요일은 วันอาทิตย์, วันอาทิตย์이라고 하고요. 선생님이 단어 두 개를 더 적어줄 건데, 자, 첫 번째는 평일이라는 뜻의 단어예요. 자, 평일은 태국어로 일단 일이 먼저 나오겠죠. 일은 태국어로 วัน, 그리고 평은 평범하다, 평라는 뜻인데요. 그래서 태국어로는 ธรรมดา라고 해요. 그래서 วันธรรมดา 하면 평일이라는 표현할 수 있고요. 그리고 주말에 해당하는 단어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주말은 태국어로 하면 토요일과 일요일을 합친 단어가 되는데요. 주말은 태국어로 วัน하고 วันเสาร์อาทิตย์이라고 해요. 자, 아까 알려드린 대로 เสาร์ 토요일이었죠. อาทิตย์은 일요일이에요. 그래서 태국어에서 주말을 วันเสาร์อาทิตย์, 토일을 주말이라고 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같이 알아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대화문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네, 무슨 요일인지 물어봐요 라는 주제로 대화를 하고 있죠. 자, 한글을 보시면 A가 내일은 무슨 요일이에요? 라고 질문하죠. 태국어로는 당연히 내일은이 1번이 되겠죠. 자, 내일은 그 다음에 요일에 해당하는 요일. 내일은 요일인데 무슨 요일인가요? 이 순서가 돼요. 자, 태국어를 보시면 พรุ่งนี้ 내일은 วัน 요일이죠. 그리고 อะไร는 무슨이에요. 자, 여기서 의문사가 의문사로 쓰였기 때문에 문장 전체를 질문으로 바꿔주겠죠. 자, 그래서 พรุ่งนี้วันอะไรคะ 하면 내일 무슨 요일이에요? 라는 표현인데요. 자, 앞서서 10강에서 배웠던 표현 기억나시나요? 그렇죠. พรุ่งนี้วันที่เท่าไหร่คะ 있었죠. 그래서 학생들이 무슨 요일인가요? 와 며칠인가요? 이걸 되게 헷갈려 해요. 그래서 꼭 구분해서 공부를 해주셔야 되는데 지금 배우고 있는 무슨 요일인가요? 라는 표현은 วันอะไรคะ วันอะไรคะ 라고 한다는 거. 자, 그랬더니 B가 내일은 금요일이에요 라고 하네요. 당연히 순서는 그렇죠. 내일이 1번이 되고요. 내일은 금요일 이렇게 될 거예요. 자, 여기 이에요 라는 표현을 하지 않는 건 선생님이 뭐라고 했었죠? 이, 그, 저에 한해서 여기 지시 형용사가 나와 있죠? 지시 형용사로 이, 그, 저를 쓰는 경우에는 뭐뭐이다 라는 말을 생략을 할 수가 있다고 했어요. 자, 그래서 뭐뭐이에요를 굳이 태국어로 하지 않을 거예요. 자, 그럼 태국어를 보시면 พรุ่งนี้ 내일은 วันศุกร์ครับ 여기 나와 있는 วันศุกร์은 금요일이에요. 그래서 พรุ่งนี้วันศุกร์ครับ 하면 내일은 금요일이에요 라는 표현이에요. 자, 그래서 방금 배웠던 표현이죠. 요일을 물어볼 때는 วันอะไร라고 표현한다. 당연히 물론 반말할 때 일반적으로는 วันอะไร라고 하지만 존댓말을 하고 싶다면 뒤에 คะ나 ครับ을 붙여주겠죠. 자, 이어서 핵심 포인트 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도 말해요 부분이고요. 자, A가 내일은 무슨 요일이에요? 라고 하죠. 당연히 태국어로는 내일은 요일 무슨의 순서가 될 거예요. 태국어를 보시면 พรุ่งนี้ 내일은 วัน 요일인데 อะไร 무슨 요일이죠? 그래서 พรุ่งนี้วันอะไรคะ 하면 내일은 무슨 요일인가요? 라는 표현이고요. 그랬더니 내일은 토요일이에요 라고 하죠. 태국어로는 พรุ่งนี้ 내일은 วันเสาร์ 토요일이에요 라는 표현이에요. 아래 교체 연습을 보면요. 자, 위에서 했던 표현 그대로 나와 있는데 자, 읽고 해석해 볼게요. พรุ่งนี้วันอะไรคะ 자, 내일은 무슨 요일이죠? พรุ่งนี้วันเสาร์ครับ 내일은 토요일이에요. พรุ่งนี้วันอังคารครับ 내일은 화요일이에요. พรุ่งนี้วันพฤหัสครับ 하면 내일은 목요일이에요. พรุ่งนี้วันพุธครับ 하면 내일은 수요일이에요 라는 표현이에요. 여기 나와 있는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는 반드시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어서 두 번째 대화문 살펴볼게요. 네, 어휘부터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 어휘예요. 미래를 나타내는 조동사라고 나와 있죠. 영어의 will의 역할을 하는 단어인데요. จะ, จะ 하고 발음하고요. 이렇게 동사 앞에 붙어서 쓰여요. 자, 다음은 배우다, 공부하다라는 뜻의 단어인데요. 태국어로는 เรียน, เรียน 하고 발음합니다. 자, 다음 단어는 태국 음식인데요. 당연히 순서는 음식, 태국의 순서가 되겠죠. 그래서 태국어로 음식은 อาหาร, 태국은 ไทย. 그래서 태국 음식을 อาหารไทย, อาหารไทย라고 한다는 거예요. 자, 다음 단어는 쉬다, 멈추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인데요. 태국어로는 หยุด, หยุด 하고 발음해요. 자, 다음은 의문조사라고 나와 있죠. 자, 태국어를 보시면 ไหม 나와 있는데 선생님이 ไหม 가르쳐 드렸어요. ไหม는 물음표에 해당하는 단어죠. 태국어에서는 일반적으로 물음표를 쓰지 않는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물음표를 대체할 여러 단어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ไหม 하나의 의문조사예요. 자, 다음 단어는 새해 기간이라는 단어인데 당연히 순서는 기간인데 새해 기간 이 순서가 되겠죠. 자, 그래서 기간에 해당하는 단어인 ช่วง 그리고 새해 ปีใหม่ 해서 ช่วงปีใหม่, ช่วงปีใหม่ 하면 새해 기간이라는 뜻이에요. 자, 다음은 부모라는 뜻인데요. 자, 부는 아빠를 뜻하고 모는 엄마를 뜻하죠. 태국어도 마찬가지인데요. 태국어로 부모를 พ่อแม่, พ่อแม่라고 해요. 앞에 있는 พ่는 아빠, แม่는 엄마를 뜻하죠. 그래서 พ่อแม่ 하면 부모라는 뜻의 단어를 말합니다. 자, 대화문을 보기 전에 어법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쭉 읽어보시면 태국어의 미래 시제는 시간 부사구를 활용하거나 조동사 จะ를 활용한다라는 말인데요. 자, 위에 나와 있는 시간 부사구를 활용한 문장부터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자, 두 가지 문장이 나와 있는데 여러분 지금 어떤 단어가 시간 부사구에 해당하는 단어인가요? 그렇죠. 여기 나와 있는 내일과 다음 달에 해당하는 단어가 바로 시간 부사구인데요. 이렇게 시간과 관련된 시간 부사구를 활용해서 미래 표현, 미래 시제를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순서를 간단하게 보면 자, 첫 번째 문장, 내일 부모님이 서울에 옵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자, 시간과 관련된 거 선생님이 문장 맨 앞에 적는다라고 보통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내일이 1번이 되고요. 그리고 나서 나와야 되는 건 당연히 주어 자리가 되겠죠. 그래서 내일 부모님이 주어, 그 다음에 동사예요. 자, 동사는 여기서 동사는 오다죠. 내일 부모님이 온다. 그리고 장소와 관련된 건 보통 문장 끝에 쓴다. 그래서 서울이 4번이 돼요. 자, 태국어를 보시면 내일 พรุ่งนี้ พ่อแม่ 부모님이 มา 온다.
กรุงโซล 하면 서울에. 그래서 พรุ่งนี้พ่อแม่มากรุงโซล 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 자, 다음 문장은 다음 달에 나는 태국에 갈 거야 라고 나와 있죠. 당연히 시간 부사구 1번이고요. 다음 달에 자, 주어 나는 뭐 하죠? 그렇죠. 가다. 나는 간다. 태국의 순서가 되겠죠. 자, 태국어를 보시면 เดือนหน้า เดือนหน้า는 다음 달이라는 뜻인데요. เดือน은 달, 그리고 หน้า는 다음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เดือนหน้า 하면 다음 달이 되고요. 다음 달에 ฉัน, 나는 ไป 간다, เมืองไทย 태국에 라는 뜻이에요. 읽어보면 เดือนหน้าฉันไปเมืองไทย เดือนหน้าฉันไปเมืองไทย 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이번에는 조동사 จะ를 활용한 문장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이 앞서서 어휘에서 알려드렸죠. 조동사 จะ는 영어의 will과 같은 역할을 한다 라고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현재 시제를 미래 시제로 바꿀 수 있는 건데요. 자, 첫 번째 문장을 보면 언제 갈 거니 라고 나와 있죠. 당연히 순서는 가다, 언제 순서가 되겠죠. 자, 태국어는 주어부터, 주어가 없으면 동사부터 나와야겠죠. 그래서 가다 언제의 순서가 되어서 태국어로는 จะไปเมื่อไหร่ จะไปเมื่อไหร่ 라고 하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 จะ가 동사인 ไป 앞에 붙어 있죠. 자, จะ가 없으면 그냥 가다인데 จะ를 붙여줬기 때문에 갈 것이다 라는 표현이 된 거예요. 그래서 จะไป 갈 것이다, เมื่อไหร่ 언제 이렇게 돼서 언제 갈 거니 라는 표현을 จะไปเมื่อไหร่ 라고 한다는 거예요. 자, 다음 문장은 그는 태국에 갈 거예요 라고 나와 있죠. 당연히 순서는 그는 그리고 동사에 해당하는 게 2번이 되겠죠. 동사는 갈 거예요 예요. 여기서는 그렇죠. 조동사 จะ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뭐뭐 할 것이다가 2번이 되고요. 그리고 본동사인 가다가 3번입니다. 그리고 태국에 라는 순서가 되는데요. 자, 태국어를 보시면 เขา 그는 จะ 뭐뭐 할 것이다 will이라고 했죠. 그리고 뒤에 나와 있는 ไป는 가다예요. 그래서 เขาจะไป 그는 갈 것이다 เมืองไทย 태국에 라는 뜻이에요. 다시 읽어보면 เขาจะไปเมืองไทย เขาจะไปเมืองไทย 라고 읽을 수 있고요. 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대화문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번 대화문을 보시면 이번 주 금요일에 무엇을 하는지 물어봐요 라는 주제로 대화를 하고 있죠. 자, A와 B의 대화, 한글 대화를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A가 이번 주 금요일에 무엇을 할 거예요? 라고 물어보네요. 자, 순서를 해보면 당연히 시간 부사구가 1번이 되겠죠. 시간 부사구인 이번 주 금요일이 1번이 되는데 더 정확하게는 금요일인데 이번 주 금요일에, 그렇죠? 금요일인데 이번 주 금요일에 하다, 무엇을의 순서가 돼야겠죠? 동사, 목적어 순이니까요. 자, 그래서 태국어를 보시면 วันศุกร์นี้, 자, วันศุกร์은 금요일이에요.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นี้ 지시 형용사로서 땡땡 이 뭐뭐, 그 뭐뭐 할 때의 그 이인데요. 자, วันศุกร์นี้라고 표현하면 이 금요일이 아니라 이번 주 금요일을 표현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วันศุกร์นี้ 이번 주 금요일에 คุณ 당신은 จะทำอะไรคะ 뭐 할 거예요? 라는 표현인데 여기 나와 있는 จะทำ 자는 뭐뭐일 것이다, 뭐뭐 할 것이다 미래 시제 표현이죠. 자, 그리고 ทำ은 하다, 만들다 라는 뜻인데요. 그래서 จะทำ 하면 할 것이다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뒤에 있는 อะไร는 무엇이라는 뜻으로 무엇을 해당하는 목적어로 쓰인 거거든요. 자, 그래서 함께 읽어보면 วันศุกร์นี้ 이번 주 금요일에 คุณจะทำอะไรคะ คุณจะทำอะไรคะ 뭐 할 거예요? 라는 표현이에요. 자, 그랬더니 B가 이번 주 금요일에 태국 요리 배우러 갈 거예요 라고 하네요. 당연히 순서는 시간 부사구가 1번이 된다. 그래서 금요일인데 이번 금요일에 자, 뭐 하러 가죠? 배우러 가는 거죠. 자, 그러면 뭐뭐 할 것이다. จะ가 3번이 될 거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배우다, 가다라는 동사가 합쳐져 있는데 자, 그래서 학생들이 선생님 그러면 배우다를 먼저 말해야 돼요? 가다를 먼저 말해야 해요? 라고 물어보는데 자, 이렇게 태국어는 영어와 다르게 영어에서는 한 문장에서 동사는 하나밖에 안 되죠. 하지만 태국어에서는 동사가 많이 올 수 있어요. 개수는 상관이 없어요. 그럴 때는 어떤 동사가 먼저 일어나는지 먼저 일어나는 순서대로 써주시면 돼요. 지금 보시면 배우러 간다라고 나와 있죠. 그러면 가서 배우는 거죠. 즉 가는 게 먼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가다, 배우러의 순서가 되는 거고요. 뭘 배우러 가죠? 태국 요리를 배우러 가는 거죠. 자, 그래서 태국 요리니까 당연히 순서는 요리가 6번, 태국이 7번이 되겠죠. 자, 그래서 태국어를 보시면 วันศุกร์นี้ 이번 주 금요일에 จะไป 갈 것이다. 왜 가죠? 배우러 가는 거죠. 배우러 갈 거예요. 뭘 배우러 가나요? ทำอาหาร 요리하다 또는 요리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요리를 배우러 가요. ไท는 태국이죠. 그래서 วันศุกร์นี้ 이번 주 금요일에 태국 음식을, 태국 요리를 배우러 갈 거예요 라는 표현이에요. 자, 그래서 아래를 보시면 방금 배웠던 표현이죠. วันศุกร์นี้는 그렇죠. 어떤 뜻이었나요? 이번 금요일, 즉 이번 주 금요일이죠. วันศุกร์นี้ 이번 주 금요일, 즉 요일 뒤에 นี้ 이렇게 붙여주면 이번 주 그리고 땡땡 요일을 표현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예시를 보면 วันเสาร์นี้라고 나와 있죠. 여러분, วันเสาร์นี้는 그렇죠. 이번 주 토요일이죠. 다음은 วันอาทิตย์นี้라고 나와 있네요. วันอาทิตย์은 일요일이죠. 그래서 이번 주 일요일이 되고요. 다음은 วันจันทร์นี้라고 나와 있네요. 그러면 이번 주 월요일이라는 뜻으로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선생님이 두 개를 더 알려줄 텐데요. 자, 그러면 이번 주가 아니라 다음 주일 때는 어떤 표현을 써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다음 주일 때는 นี้가 아니라 다음 주 땡땡 요일이라는 표현을 할 때는 요일을 쓰시고 요일 뒤에 หน้า 붙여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예시로 วันเสาร์หน้า라고 하면 다음 주 토요일이 되겠죠. 그리고 하나를 더 알려드리면 이번에는 다음 주도 아니고 이번 주도 아니고 지난주라는 표현일 때, 지난주 땡땡 요일에 라는 표현을 할 때는 태국어에서는 요일 하고 뒤에 ที่แล้ว를 적어줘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วันเสาร์นี้ 이번 주 토요일이었죠. 자, วันเสาร์หน้า 하면 다음 주 토요일인데 วันเสาร์ที่แล้ว 하면 지난 토요일에, 지난주 토요일이라는 표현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나오는 จะ는 미래를 나타내는 조동사 will의 역할을 한다고 했죠. 어디 앞에 위치하나요? 그렇죠. 당연히 동사 앞에 위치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이어서 핵심 포인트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도 말해요 부분이고요. 자, A와 B의 대화인데, 자, 일요일에 쉬어요 라고 했더니 쉬어요 하고 대답을 하죠. 자, A부터 해볼게요. 자, 일요일에 쉬어요. 시간 부사구 1번이에요. 그래서 일요일에 쉬어요 라는 문장이 될 텐데요. 자, 태국어를 보시면 วันอาทิตย์ วันอาทิตย์ 일요일이죠. 일요일에 หยุด 쉬다 멈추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วันอาทิตย์หยุด 일요일에 쉰다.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ไหม 의문조사였죠. 자, 여기에 의문사가 있나요, 여러분? 언제, 어디서, 어떻게 해당하는 의문사가 하나도 나와 있지 않아요. 그런 경우에는 당연히 물음표에 해당하는 단어도 넣어줘야겠죠. 그래서 วันอาทิตย์หยุดไหม 하고 이렇게 ไหม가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일요일에 쉬어요 라는 표현이고요. 그랬더니 쉬어요 라고 한다면 หยุดครับ หยุดครับ 하고 할 수 있다는 거고요. 자, 교체 연습을 보면요. 자, 첫 번째 문장 วันอาทิตย์หยุดไหมคะ. 자, 위에서 나온 표현이죠. วันอาทิตย์หยุดไหมคะ. 자, 일요일에 쉬나요? 라는 표현이에요. 그리고 선생님이 여기 하나를 더 써드리면 방금 배웠던 단어인 หยุด, 쉬다, 멈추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여기 선생님이 써보면 선생님이 이 단어를 적었는데요. 자, วัน은 일이라는 뜻이었고요. หยุด은 멈추다, 쉬다라는 뜻이었죠. 여러분 그러면 วันหยุด 무슨 뜻을 가지고 있을까요? วันหยุด은 공휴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단어까지 같이 공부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음 단어. 자, วันเสาร์หยุดไหมคะ วันเสาร์หยุดไหมคะ 하면 토요일에 쉬나요? 라는 질문이고요. 자, 마지막 ช่วงปีใหม่หยุดไหมคะ 하면 새해 기간에 쉬나요? 라는 표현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 의문조사 ไหม를 썼다는 건 단순히 질문하는 거다 라고도 알려드렸고요. 네, 그럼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토대로 실전 회화에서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네, 어휘부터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 어휘예요. 회사라고 나와 있죠. 태국어로 회사는 บริษัท, บริษัท이라고 발음해요. 자, 다음 단어는 일하다라고 나와 있죠. 태국어로 일하다는 ทำงาน, ทำงาน 하고 발음하고요. 자, 다음 단어가 중요한 단어인데요. 자, ถึง, ถึง 하고 발음하고요. 뭐뭐까지, 그리고 도착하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어요. 자, 다음 단어는 오로지, 뭐뭐만, 영어의 only에 해당하는 단어인데요. เฉพาะ, เฉพาะ 하고 발음해요. 자, 다음 단어는 아침에라고 나와 있죠. 태국어로는 ตอนเช้า, ตอนเช้า라고 하는데요. 앞에 나와 있는 ตอน은 시간과 관련해서 땡땡, 시간과 관련해서 때를 의미해요. 그리고 뒤에 있는 เช้า, 아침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아침 때에, 즉 아침에라는 뜻이고요. 자, 다음 단어는 하루, 일일이라는 뜻으로 วันเดียว, วันเดียว라고 발음해요. 자, 뒤에 있는 เดียว 같은 경우에는 유일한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유일한 일, 즉 하루 또는 일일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복습하기 전에 아래 잠깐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이걸 쭉 읽어보시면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먼저 확인해 주셔야 되는 거. 여기 나와 있는 ถึง, 어휘에서 봤던 단어죠. 뭐뭐까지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한번 쭉 읽어보면 시작과 끝나는 시점을 나타내는 전치사다라고 나와 있죠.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선생님이 숙어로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ตั้งแต่는 뭐뭐부터라는 뜻이라는 것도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선생님을 따라서 정리를 해주세요. ตั้งแต่ A ถึง B. 자, 보통 이렇게 많이 쓰이는데요. ตั้งแต่ A 하면 A부터 B까지가 돼요. 자, 영어로 하면 from A to B가 되는데요. 그 순서랑 똑같죠. 자, 그래서 A부터 B까지라는 표현인데, 자, A부터 B까지라는 표현이 하나가 더 있어요. 바로 จาก이라는 표현을 써서 จาก A ถึง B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뭐뭐에서 뭐뭐까지라는 뜻이에요. 자, 어떤 차이가 있냐면요. ตั้งแต่를 이용한 뭐뭐에서 뭐뭐까지는 시간과 관련된 표현일 때 그렇게 씁니다. 반대로 จาก을 이용하는 경우는요. 장소와 관련될 때 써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어제부터 오늘까지 이런 표현을 한다면 당연히 시간과 관련돼 있기 때문에 ตั้งแต่를 이용해서 표현해야 될 거고요. 근데 반대로 서울에서 부산까지라는 말을 한다면 그때는 장소와 관련되죠. 그래서 그때는 จาก을 이용해서 문장을 표현해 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예문으로 더 자세하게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면 첫 번째 문장 아침부터 저녁까지라고 나와 있어요. 자, 선생님이 뭐뭐부터 뭐뭐까지는 두 가지 표현이 있지만 시간과 관련된 표현을 써줘야 되기 때문에 ตั้งแต่가 나온 거예요. 자, 그래서 아침부터 저녁까지를 태국어로 ตั้งแต่เช้าจนเย็น이라고 나와 있는데, 자, 방금 배웠던 표현에는 จน이 아니라 ถึง이 나와 있었는데 이번엔 จน이 나와 있죠. 그 이유는 ถึง, 도착하다, 그리고 뭐뭐까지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알려드렸는데 그 중에서 ถึง이 뭐뭐까지라는 뜻으로 쓰였을 때는 จนถึง 또는 จน이랑 바꿔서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같은 의미의 단어들이고요. 자, 그래서 ตั้งแต่เช้า 아침부터 จนเย็น 하면 저녁까지라는 뜻이에요. 자, 다음 문장은 3월부터 6월까지라고 나와 있죠. 자, 태국어로 하면 ตั้งแต่부터인데 언제부터냐면요. เดือนมีนาคม มีนาคม은 3월이죠. 3월부터 ถึง 뭐뭐까지 언제까지냐면 มิถุนายน 하면 6월까지라는 표현이에요. 자, 다음은 밤 9시부터라고 나와 있죠. 태국어로는 ตั้งแต่는 뭐뭐부터, 그리고 밤 9시는 그렇죠. 3ทุ่ม이라고 하죠. 선생님이 밤 7시부터, 저녁 7시부터는 다시 1로 돌아간다고 했어요. 그래서 밤 9시를 3ทุ่ม 하고 발음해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네, 수파와 민수의 대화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수파인데요. 수파가 당신의 회사는 무슨 요일부터 무슨 요일까지 일하나요? 라고 물어보죠. 당연히 순서는 주어부터 나와야 돼서 자, 회사인데 당신의 회사는 그 다음 동사 일하다가 3번이 되고요. 자, 그리고 무슨 요일부터 무슨 요일까지가 이어서 나오겠죠. 자, 그럼 태국어를 먼저 보면요. 태국어를 보면 자, 읽어볼게요. บริษัทของคุณ 자, 회사인데 당신의 회사죠. 당신의 회사는 ทำงาน 일한다. วันไหน 무슨 요일부터 ถึง 뭐뭐까지죠. วันไหน 무슨 요일까지, 즉 당신의 회사는 무슨 요일부터 무슨 요일까지 일하나요? 라는 표현이에요. 한 번 더 읽어볼게요. บริษัทของคุณทำงานวันไหนถึงวันไหนคะ 라고 해요. 자, 그랬더니 민수가 저희 회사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일해요 라고 나와 있네요. 당연히 순서는 주어인 회사인데 저희 회사, 저희 회사가 1번이고요. 그 다음 동사에 해당하는 일해요가 2번이겠죠. 그리고 아래에서 배웠던 표현인 뭐뭐부터 뭐뭐까지라는 표현이 뒤에 이어서 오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태국어를 보면 자, บริษัทของผม 저의 회사는, 제 회사는 ทำงาน 일해요. วันจันทร์ 자, วันจันทร์은 월요일이죠. 월요일부터 등 뭐뭐까지 วันเสาร์ 토요일까지 일해요 라는 거예요. 자, 다시 읽어보면 บริษัทของผมทำงานวันจันทร์ถึงวันเสาร์ครับ 이라고 읽을 수 있고요. 자, 민수가 토요일은 오전만 근무합니다 라고 나와 있죠. 자, 그러면 태국어로는 토요일은, 그렇죠, 주어이니까 주어인 토요일은 근무하다, 즉 일하다가 이어서 오고요. 그리고 오전만이라는 표현이 뒤에 이어서 올 텐데요. 태국어를 보시면 วันเสาร์ 토요일에 ทำงาน 일해요. เฉพาะ 특히 ตอนเช้าครับ 이에요. 그래서 오로지 아침에만 일해요 라는 표현인데 วันเสาร์ 토요일에는 ทำงาน 일합니다. เฉพาะ 오로지 ตอนเช้า 아침에만, 즉 토요일은 아침에만 일해요 라는 표현이에요. 다시 읽어보면 วันเสาร์ทำงานเฉพาะตอนเช้าครับ 이라고 읽을 수 있고요. 자, 그랬더니 수파가 일요일은 쉬나요? 하고 물어보죠. 그러면 당연히 순서는 일요일은 쉬어요? 이 순서가 될 거예요. 그대로 가겠죠? 자, วันอาทิตย์ 일요일은 หยุด 쉬다. 그렇죠? หยุด은 쉬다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의문사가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ไหม 의문사에 해당하는 ไหม를 적어준 거예요. 그래서 함께 읽어보면 ในอาทิตย์ วันอาทิตย์หยุดไหมคะ วันอาทิตย์หยุดไหมคะ 하면 일요일에 쉬나요? 라는 표현이에요. 그랬더니 민수가 일요일 하루만 쉬어요 라고 하네요. 그럼 태국어로는 당연히 일요일 하루만 쉬어요. 그 순서 그대로 갈 거예요. 자, 태국어를 보면요. หยุด 쉬어요. 그렇죠. 쉰대요. วันอาทิตย์ 일요일 วันเดียว 하면 하루라고 했죠. 그래서 วันอาทิตย์วันเดียว 하면 일요일 하루가 되는데요. 자, หยุดวันอาทิตย์วันเดียวครับ 하면 일요일 하루만 쉬어요 라는 뜻이에요. 자, 그랬더니 수파가 이번 주 일요일에 뭐 할 거예요? 라고 물어보네요. 당연히 시간 부사구에 해당하는 이번 주 일요일이 1번이 되겠죠. 자, 그래서 วันอาทิตย์นี้ 이번 주 일요일에 คุณ 당신은 จะทำ 뭐뭐 할 것이다. อะไร 무엇을. 그래서 이번 주 일요일에 당신은 뭐 할 거예요? 라는 표현이고요. 그랬더니 민수가 이번 주 일요일에 태국 요리 배우러 갈 거예요 라고 하네요. 이 문장은 앞에 대화문에 나왔던 문장이죠. วันอาทิตย์นี้ 이번 주 일요일에 จะไป 갈 거예요. 뭐 하러 가죠? เรียน 공부하러 가죠. 뭘 배우러 가죠? ทำอาหาร 요리를 배우러 가네요. ไทย 태국에. 그래서 태국 요리 배우러 가요 라는 표현이에요. 네, 지금까지 요일과 미래 시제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다음 12강에서는 가족 소개에 관한 표현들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